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 어, 제가 찍는 영상은 요겁니다. 최근에 이차 전지주들이 많이 급등을 했었고요. 어, 결국에는 또 그 다음 섹터를 또 찾아서 가는 게 또 주식인의 삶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 그 다음 섹터에 대해서 조금 어, 미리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아무래도 섹터 자체를 뭐 예측을 한다든지 뭐 지수를 예측을 한다는 건 조금 어, 힘든 부분들도 있지만 어, 나름대로 또 리스크도 있긴 하지만 어, 그래도 제 관점 자체를 어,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께서 일단은 보시고 어, 제 관점과 어느 정도 맞다고 하시면 어, 조금 더 어, 그쪽 분야에 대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또 금요일 새벽이죠. 어, 또 미장이 하락이 나와줬는데 어, 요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여러분들이 조금 걱정을 조금은 하실 것 같아요. 하실 것 같은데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렇습니다. 일단 아직 씨피아이도 그렇고 발표가 아직 안 났죠. 그죠? 그리고 요 부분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것도 기다리고 있고 또, 어, 이 미장에서 어쨌든 실리콘밸리, 어, 은행이 파산을 함으로 인해서 조금 더, 어, 시장 참여자들이, 어, 조금 하락에 대한 우려들도 있지만 또, 어, 반대로, 반대로 금리 자체를 조금이라도, 어, 빅스텝이 아니라 조금 이제 작게 작게, 어, 갈 수도 있다는 그런 기대감들도 있기 때문에 섣불리 뭔가 예측을 한다기보다는, 어, 조금 그림을 보면서 대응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차 전지 이후 이 다음 섹터도, 어, 어떤 생각이냐면 만약에, 어, 장이 빠지든 오르든 상관없이, 어, 조금씩 조금씩 차곡차곡 모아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어, 스윙적인 관점에서 아무런, 어, 부담이 없기 때문에, 어, 이 방송 그리고 이 섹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어, 본론을 바로 넘어가는 것들을 또 제가 좋아하니까 바로 좀 본론을 말씀드리면 이차 전지 이후 다음 섹터는 바로 자동차 부품입니다. 이차 전지가 어쨌든 시세가 크게 나와줬고 아직도 여전히 추세가 살아있지만 그 다음 섹터는 바로 자동차 부품이라고 감히 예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좀 보는 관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어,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서, 어, 흔히 또 쉽게 찾을 수 있는, 어, 제가 저번에도 여러분들한테 환경 컨센서스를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일단, 어, 조금 중요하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섹터든 뭐 지수든 예측을 하려면 일단은 큰 흐름인 거죠. 큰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산업을 보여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방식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려면 일단 산업을 보고 그 다음에 기업을 봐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 환경 컨센서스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셔서 산업을 보신다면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되실 거고, 일단은 제가 예측한 대로 어 그리고 또 제가 본 방향대로 순서대로 일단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 자동차 부품주들이 차트가 어느 정도 뭐 현대차뿐만 아니라 기아차도 그렇고 이평선들 자체를 이제 수렴을 시키고 있고 어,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자리 자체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이 아무래도 이차 전지주들이 어, 다음으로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거고, 산업적인 부분에서도 일단 왜 그러면 자동차 부품이냐 어, 라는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컨센서스에 보면 자동차 데일리 오토체크라고 뭐 메리츠 증권에서 나온 것들이 있는데 요걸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들. 어, 여기에 보게 되면 이제 컨센서스라는 것은 아무래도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예상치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예상치에 대해서 조금 보여드리면 뭐 현대차라든지 기아 쪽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조금만 확대를 해볼게요. <laughs> 음. 그러니까 이십삼 년이 있고 이십사 년이 있죠. 요 예상치를 보시게 되면 이십사 년이 연한 겁니다. 여기에서는 보면 일단 자동차 관련주들은 거의 비슷해요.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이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 뭐 현대위아, 만도, 한온시스템 같은 애들 보면요. 자, 요게 연한 것들이 이십사 년입니다. 이십사 년. 어, 그러니까 이 예상치를 봤을 때 기본적으로 이십삼 년보다는 어, 더 괜찮은 수치를 예상을 하고 있죠. 이십사 년 수치가. 그죠? 예, 그리고 이십삼 년 일 분기보다, 어, 일 분기보다 이 분기를 더 좋게 예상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쨌든 뭐 아직 나온 것들은 아니지만 예상치를 봤을 때, 잠재적인 컨센서스를 봤을 때 일단 조금 더 미래적인 부분에서 가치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런 자동차 부품주들에 대해서. 그죠? 그래서 뭐 모티브도 그렇고 여기 보시게 되면 에스엔티 모티브도 그렇고 한국타이어, 넥센타이어도 보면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년 이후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죠? 요런 이십삼 년 또 일 분기보다 이 분기를 또 조금 더, 어, 괜찮게 보고 있는 요런 수치들이 또 나오죠. 그래서, 어, 뭐 차트적인 구간이라든지 산업적인 구간에서도 그렇고 충분히 자동차 쪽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괜찮아 보인다. 네, 요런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어, 금요일에 또 종가 베팅도 하고 했던 원자력 관련주들도 있죠. 자, 원자력 같은 경우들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 원전이라고 치겠습니다. 자동차 부품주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원전 쪽도 이거는 지금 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거예요. 어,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에스엠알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조금 아실 건데, 어, 요 밑에 쪽 요 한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알과 대형 원전 투자비 비교를 했을 때, 어, 이천 년도 대비해서 이 지금, 어, 에스엠알이 요 정도 수치에 비했다면 사실 엄청나게, 어, 크게 성장을 하는 것들이 보이시죠. 그렇죠? 그래서 이 에스엠알 관련해 가지고 조금, 어, 재밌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엠알 관련주들 여러분들께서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뭐 대형 원전 기자재 품목과 관련 기업에 대한 이런 것들도 나오니까, 어, 요것들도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전 같은 경우는 뭐 지투파워도 그렇고 최근에, 어, 박스권 자체를 충분히 만들어주고, 그렇죠? 박스권 자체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지금 아직 돌파는 하지 않았지만 어느 정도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이런 구간들에서 위치하고 있다가 충분히, 어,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와주면서 시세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앞으로 이후에는 자동차 부품주와 그리고 이런 원전 같은 에너지, 예, 관련주들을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신다면 또 충분히, 어, 괜찮은 시장보다, 예, 상위한 수익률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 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예, 요렇게 그리고 댓글까지 이렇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내일, 예, 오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